야, 가보자. 야, 민초가 엄청 많이 컸네.
수컷이 이렇다고?
어, 수컷이 이렇게 크나봐.
아니, 수컷 두 마리, 암컷 몇 마리야?
살려봐. 나머지 다 암컷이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그러면 닭들은 다 9마리? 와!
이놈이 주인을 못 알아보고. 야, 민초. 눈송이. 얘 눈송이가 아닌데 이미?
맞아.
색깔이.
민초가 아니야.
어, 완전 달라졌는데?
응. 너무 커.
너무 커. 보자. 자식.
걔가 눈송이 아니야?
얘가 민초지, 검은애. 얘가 눈송이.
걔가 눈송이 아니야?
아, 쟤는 암컷. <gasps> 세상에 세상에.
꼬꼬대. 삐약이 삐약이 삐약이.
알았어. 부화 보자. 셀 버튼을 누리라. 셀 버튼을 누리고 다시 닭 모양으로 가야 돼. 우리 이게 닭이지. 닭이고 그 다음에 오케이를 2초. 됐다.
이거 봐봐.
여기 숫자가 37이 되면 넣는 거야, 알았지?
알았지.
자, 여기다가 A에서 뚜껑 열어서 자, 너가 넣어, 너가 넣어. 자, 살짝 넣어. 자, 넣어.
자, 와이, 자, 살짝 넣어, 살짝.
그게 왜 와야?
됐다. 뚜껑 덮어. 아들, 뚜껑 덮어. 자, 모두 스텝 백. 끝.
내가 A야.
다 나오세요.
나를 거야. 너 아빠가 무슨 이상하게 그렸어, 그 이름. 아니, 먹고 싶어.
소가 3일 남았는데 왜 나왔을까?
응.
성격 급한 아이. 얘는 회색.
자른 거 아닌데. 엄마 카. 엄마 카. 에? 삐아지 맞아 싶어.
만지면 안 돼요. 아이고, 아직 난황이 그대로 있네. 좀 더 놔두자.